속초에서 러시아 자루비노를 오가는 한중러 항로가 2년 반 만에 재취항했지만 빈배로 돌아왔습니다. 북방항로 개척까지 적지 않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. 김인성 기자입니다.
지난 19일 속초항을 떠나 러시아 자루비노로 갔던 뉴 블루오션호가 다시 속초항으로 들어옵니다. 태우고 온 승객은 6명. 갔던 배를 타고 되돌아온 선사 측 직원 2명과 여행객 3명을 빼면 중국인 1명만 새로 들어왔습니다. 화물도 지난 19일 첫 출항 때 컨테이너 7개를 실었지만 이번 입항 땐 화물을 전혀 싣지 못했습니다. 여행객과 화물을 모집하는 게 발등에 불이 됐습니다.
화주라든가 여행사에 대한 포트 세일을 강화해서 우리가 이 여객과 화물 물동량을 확보하는 동시에 통관 절차라든가 비자 발급 절차를 간소화해서 이 항로가 조기 안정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속초시는 한 번 왕복 운항할 때마다 1,000만 원씩을 운항 장려금으로, 그리고 연간 5억 원까지 손실보전금을 선사에 지급하기로 했습니다. 선사 측은 올해 35억 원, 2년 차에 9억 원 적자가 난 뒤 3년 차부터 흑자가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3년간 속초시가 지원할 금액은 40억 원 안팎이 될 전망입니다. 여객터미널 리모델링 공사에서도 속초시의 예산이 들어가게 됐습니다.
터미널 리모델링 공사에 대해서 기본적인 절차가 무시되어서 행해지고 있습니다. 또한 이 무리한 진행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애초에 생각했던 예산보다 더 많은 시민의 혈세가 낭비되지 않을까.
우여곡절 끝에 2년 반 만에 다시 열린 한중러 항로의 첫 출발이 무겁기만 합니다. 뉴 블루오션호에 대한 여러 가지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는 가운데 제대로 자리 잡기까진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릴 걸로 보입니다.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.